온다 온다.
왠지 들어올 것 같은데요, 이거. 가죠?
어, 우리 자기장.
저희 아래,
얘 죽이죠?
얘 잡고 가죠.
오네 죽이죠? 둘.
잡았어요?
하나, 한 명 더. 어, 내려와라.
혹시 여기로 많이 내려올 것 같은데 왠지?
한 명만 내려와라. 아. 바다 건너가야 돼. 무조건 이거.
아, 그러네. 저희, 저희가 제일 그거네.
저희 충격파 있는데 아니면 기다릴까요? 아니면
어, 한 명 왔어요.
어, 온다, 온다.
한 명 잘랐어요?
공중에 나, 날아가던 거 하나 컷?
두 명 잘랐어요?
한 명 이쪽 갔어요. 한 명 갔어요. 땅에 닿았어요.
벙커, 벙커 지었어요, 여기.
나이스, 나이스.
한 명 땅에 닿았어요.
저희 충격파 쏠게요.
라스트 두 명이에요. 가세요. 저 위, 어, 위에도 있네.
위에도 하나. 크랙이요, 위에? 위에 크랙?
밑에부터 잡을까요? 헉!
밑에 갈게요.
아유,
아하, 개피.
하나 컷.
잘 가시게.
아유, 닉네임 봐라, 그냥.
위에 하나, 라스트, 위에 라스트. 아니, 못 살려요. 같은데.
갈게요. 위에 갈게요.
확인, 확인, 확인. 이거, 이거 저기.
이거 가, 같이 가야 될 것 같은데. 이거 저희 위, 위로 같이 올라갈게요, 이거.
그러네.
같이 가야 돼요.
어? 내려와야 되는데, 상대가?
그러면은 대기하다가 뜨-, 무조건 내려올 것 같아.
그러네요? 끝따라. 예. 어차피 여기 나무에 가려가지고.
이 대 일이에요.
크랙이요? Nice.
나이스.
나이스!
아, 감사합니다.
지지.
자기장 너무나 수고하셨습니다.